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최근 삼 주 안에 실제로 거래된 수원시 영통구에 위치한 아파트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현재까지도 바닥을 모르고 지속적으로 폭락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영끌족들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최근에 하우스푸어라는 단어까지도 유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나친 영끌로 인해서 대출이자 갚기도 버거워가지고 현재 쏟아지고 있는 경매 물건들이 폭증하고 있는 상황이죠. 아무래도 최근에 부동산 시장이 지속적으로 폭락하다 보니까요, 언제쯤 매수를 해야 되나 이런 타이밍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촉발된 전 세계적인 금리 인상 기조, 이 부분은 아직까지도 현재 진행형인데요. 여기서 우리는 역사를 알면 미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부동산 시장은요, 지난 역사를 봤을 때 금리 인상기가 기본적으로 끝날 때까지 지속적으로 폭락을 한 바가 있었고, 금리 인상 시기가 끝나고 나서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바닥을 다지는 흐름 이후에 그리고 나서 다시 상승기로 바뀐 바가 있었는데, 그렇다라고 했을 때 최소한 이천이십삼 년 부동산 시장은 폭락의 정점에 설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정도 이때부터 본격적인 바닥을 다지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충분히 변동성이라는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가격을 체크를 해야 되는 거고, 우리 청년 부동산 채널에서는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반드시 최근 실거래 매물들 위주로만 브리핑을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요, 단순하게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만으로도 현재 부동산 시장의 시황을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추후에 본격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바닥을 다지고 매수 타이밍, 즉 매수 급소이자 맥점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 채널은 반드시 영상을 통해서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신규 매수 타이밍을 가늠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라고 했을 때 우리 채널에서 구독자님들께 바라는 딱 두 가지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에 위치한 임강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일 평형이고요. 마이너스 사십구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천삼백이십 세대, 고층은 십오 층, 사용 승인일 천구백구십 년, 용적률 이백삼십이 퍼센트, 건폐율 십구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오억 구천삼백만 원, 최근에 부동산 직거래로서 삼억 원의 거래가 되면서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사십구 퍼센트 폭락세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차트상의 특징을 살펴보면은 거래가 될 때 상당한 거래량과 함께 상승을 했었죠. 추세적인 상승세가 지속되던 차트가 한순간에 폭락하면서 가격이 추락을 하니까 던지는 매물들이 없어요. 현재 시점에서 삼억 원 정도의 거래가 됐다는 거는 그만큼 여기 고점에서 산 사람들이 전부 다 고점에 물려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에 위치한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삼 평형이고요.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이천삼백이십팔 세대, 고층은 이십오 층, 사용 승인일 이천육 년, 용적률 이백팔십 퍼센트, 건폐율 십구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칠억 팔천만 원까지도 고점을 찍었고 실제로 상승하면서 거래량과 함께 동반한 상승세가 나왔었죠. 하지만 최근에 부동산 직거래로서 사억 오천만 원의 폭탄 매물 나왔고요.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대 폭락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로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에 위치한 벽조골 주공 휴먼시아 팔 단지입니다. 평수는 이십오 평형이고요. 마이너스 사십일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천오백사십팔 세대, 고층은 이십 층, 사용승인일 천구백구십칠 년, 용적률 백구십육 퍼센트, 건폐율 십삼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마찬가지로 거래량과 함께 상승을 했던 것이 최고점 육억에서 거래를 됐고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삼억 오천만 원의 폭탄 매물 나오면서 마이너스 사십일 퍼센트대 폭락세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네 번째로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에 위치한 살구골 마을이고요. 평수는 삼십팔 평형이고요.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천이백사십팔 세대, 고층은 이십 층, 사용승인일 천구백구십팔 년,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 건폐율 십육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거래량과 함께 쭉쭉 상승했었죠. 구억 사천만 원에서 고점을 찍었던 것이 최근에 부동산 직거래로서 오억 칠천만 원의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대 폭락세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에 위치한 신나무시 신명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이 평형이고요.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팔백삼십육 세대, 고층은 이십 층, 사용승인일 천구백구십칠 년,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 건폐율 십칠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역시나 마찬가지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고점을 찍었던 것이 팔억 오백만 원, 거래량과 함께 상승세가 이어진 바가 있었죠. 하지만 최근에 부동산 직거래로서 오억 원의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대 폭탄 매물 나왔습니다. 여섯 번째로 영통구 영통동에 위치한 벽조골 롯데아파트고요. 평수는 이십 평형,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천사십 세대, 고층은 이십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이 년, 용적률 백구십삼 퍼센트, 건폐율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거래량과 함께 상승세가 쭉 이어지더니 최고점 오억 이천만 원을 찍었고요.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삼억 삼천오백만 원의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영통구 이의동에 위치한 광교 에듀타운 오십 단지고요. 평수는 삼십일 평형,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이백이십사 세대, 고층은 이십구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사 년, 용적률 백칠십칠 퍼센트, 건폐율 십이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이천이십일 년 당시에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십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됐거든요. 하지만 그 이후에 완전히 거래가 절벽이었죠. 아예 거래가 없다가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팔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대 폭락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영통구 신동에 위치한 래미안 영통마크원 이 단지, 평수는 삼십사 평형이고요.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구백육십삼 세대, 고층은 이십칠 층, 사용승인일 이천십삼 년, 용적률은 이백팔 퍼센트, 건폐율은 십칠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살펴보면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상승하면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 패턴 차트가 나왔고요. 그리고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구억 삼천만 원, 그 이후에는 추세가 하락으로 이어지면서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육억 천오백만 원의 거래가 됐고 아직까지도 바닥을 모르는 상황입니다. 아홉 번째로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에 위치한 방죽마을 영통 뜨란채 아파트고요. 평수는 삼십사 평형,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육백구십구 세대, 고층은 이십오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오 년, 용적률 이백이십삼 퍼센트, 건폐율 십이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역시나 마찬가지로 거래량 동반하면서 상승세 이어졌었고요. 최고점 육억 천만 원까지도 찍었던 것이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사억 원의 거래가 됐습니다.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대 폭락세 이어지고 있는 상황. 열 번째로 영통구 망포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이 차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이십사 평형이고요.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삼백구십이 세대, 고층은 이십사 층, 사용승인일 이천십육 년, 용적률은 이백팔 퍼센트, 건폐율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최고점 육억 사천만 원까지 찍었던 것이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사억 삼천만 원의 폭탄 매물 나왔고요. 여태까지 매수자들이 버티고 버티다가 이제 겨우 하락 시작했죠. 아직까지도 바닥을 모르는 상황. 열한 번째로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에 위치한 성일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십팔 평형이고요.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구백구십 세대, 고층은 십오 층, 사용승인일 천구백팔십팔 년, 용적률 백구십팔 퍼센트, 건폐율 십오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삼억 사천만 원이었거든요. 하지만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이억 삼천만 원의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최근에 수원시 지역의 영통구 아파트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봤고요. 어, 기본적으로 최근에 이제 삼 주 안에 실거래된 매물들 위주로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부동산 시황에 대해서 가장 빠르고 또 가장 정확하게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바라지 않을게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원동력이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께 평생토록 브리핑 드릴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딱 두 가지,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